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에서는 삼성 갤럭시 S25 Plus의 잠금 화면 설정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작업의 첫 번째 단계는 설정을 여는 거예요. 이제 설정에 들어가면 배경화면 및 스타일로 가세요. Go. 잠금 선택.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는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요소를 조정할 수 있어요. 전화기에서요. 예를 들어 우리는 다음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시계, 시계, 글꼴을 또는 그 제한된 옵션은 입니다. 자동으로 잠금 화면을 스타일링 해 줄 거예요. 같아요. 홈 화면 같은 화면이에요. 우린 같은 단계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제한 버튼을 누르면 홈이 우리 홈 화면을 스타일링 해줄 거예요. 좋아요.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